벚꽃이 하나도 안 폈는데 벚꽃 축제야. <laughs> 벚꽃이 하나도 안 폈어.
소월이 빈 제주 할머니 눈물 때문에 조직 조직 비가 와마스. 하늘나라 할아버지도 할머니가 보고자고요. 우는 거 닮아마스.
Fantastic, baby.
하겠습니다.
와.
자, 우리 친구들 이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. 자, 완성! 컬! <laughs> 아니야, 괜찮아. 줄 사람 정해져 있어. 자, 우리 친구 나오세요. 네. 자, 오케이. 자, 오케이. 네 번째, 요술봉! 자! 로드! 하나, 둘, 셋! 갑니다. 안녕. 잘가 안녕해주세요.
다 그렸어?
알겠습니다. 뭐 부담스럽게 저 동생들한테 저런 그리려네요.
이게 뭐야?
<laughs> 네, 누가 대장이야?
정체를 알 수 없네.
아, 네가 대장이야. 그러면. 예. 그거 예, 남의 거 뺏지 마. 예, 그래서 예, 이쁘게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5학년 친구들하고 6학년 친구들이 좀 많이 온 것 같아요. 우리 5학년 친구들만 박수! 오, 6학년 박수! 그 5학년이 좀 더 많이 온 건가? 아니면 6학년이 좀 이게 나이가 많아서 조금. 아유, 노래 너무 잘하다, 그죠? 예. 예. 그래요? 예, 안녕, 수고했어. 네.
또 해줘.
나 인간.
어?
이런 거 걸을 때 좋겠다. 가볍고. 그치? 나 지금 너무 무겁다.
이도 축구화 사야 돼, 참.
이거 살래.
온 김에 축구화도 사자.
너 마음에 들어?
어.
쟤도 손은 다 됐어, 진짜.
나 이거.
그게 마음에 들어? 그래, 그걸로, 이도는 그거 사자.
지금?
어. 엄마 것도 골라줘야지.
내가 내 생각.
이거? 아, 이거 무거워. 가벼운 거 사야 돼. 이거?
엄마 이거 어때?
가벼운 거 같아?
아, 가벼워 이거. 만져봐.
오, 진짜 가볍다.
이걸로 골랐어?
아이고, 우리 저기 오늘 그 용왕새를 맞이해서.
자.
이거 다 못 먹어.
아니
진짜 크다.
어.
그래도 먹을 거야.
좋아? 다 먹을 수 있어?
팔 들고.
아빠랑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오늘 24일이야?
어, 오늘 24일이야.
이것도 오늘 만든 거. 아, 빨리.
다이어트 식단 보느라 힘드셨죠, 여러분?
와, 내 얼굴보다 커.
순댓국을 엄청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칼로 한번 잘라보고.
와, 열이 확 올라오는데? <gasps> 칼도 들어가 있네.
봐봐. 김미도 빵?
와,
다 먹을 수 있어?
너무 배고파 지금.
엄마, 이거 전에 맛이랑 완전 똑같아.
어. 어. 그래, 똑같다니까. 조그만 크래미빵이랑.
<laughs> 뭐라고 물어보는 거야? <laughs> 아, 너무 좋다.
이도 순댓국 먹고 싶지?
응.
봐봐, 엄마가 사라고 했잖아. 아까 계속 안 먹는다 그래서. 엄마 이따가 그러면 이도 저기 사갖고 끓여줄게. 이렇게 비슷하게.
아,
알았지?
아, 아,
아, 진짜 맛있게 먹네.
한 입만.
맛있어? 맛있어?
이거지.
<laughs> 에어에서 만드네. 아, 드라마 요즘 뭐 재밌는 거 없나? 아, 그거 봐야겠다. 눈물의 여왕 그거 봐야겠다.
여보.
응.
이거 더 줘.
그죠? 벌써 다 먹었어 또?
응. 지금 밥도 먹고 나갔는데.
다이어트 화이팅! 왜 그래? 아, 너무 좋다. 이제 행복이지.
나도 오늘 그렇게 얘기했는데.
빠빰.
좋아, 이도?
응.
축구 열심히 해.
응.
오늘은 비 와서 축구 못하지만 다음 주 주말에 또 엄마랑 나가서 축구하자.
응. 풋사라.